예, 다음 첫 시즌 인격인 검지수행자 쪽지 파우스트와 엘씨에이 우제트 선봉 삼 팀 팀장 오티스입니다. 검지파우스트 스킬 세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흡 침잠 듀얼 키워드 인격입니다. 검지라는 집단의 특성답게 지령이란 특수 기믹을 가지고 왔어요. 파우스트가 사용할 스킬 하나엔 지령 표식이 새겨지고 표식이 새겨진 스킬을 사용하면 그 스킬이 강화된다고 합니다. 이러한 지령을 수행할 시 지령의 가호라는 공격 레벨을 증가시키는 버프를 획득한다 합니다. 그리고 이 지령의 가호에 따라 지령 쪽지가 주어지며 여러 조건이 붙은 기믹이 단계별로 생기게 되는데 일 단계부터 이 단계까지는 지령 표식이 붙은 스킬을 사용해라, 삼 단계는 표식이 새겨진 삼 스킬 혹은 침식이 아닌 에고를 써라 라고 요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령의 가호가 일정 수치 이상이면 삼 스킬에 지령 표식이 우선적으로 새겨진다고 하니 삼 단계 지령 수행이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지령 표식을 무시하게 된다면 카르마라는 몸빵이 약해지는 페널티를 부여받게 되고요. 매 턴마다 무작위 대상에게 지령 대상이 새겨지며 지령 대상은 검지 인격에게 받는 피해가 증가하고 지령 대상을 공격 시 키워드 획득 부여량이 증가한다고 합니다. 후다마일과 매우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냥 지령이 쓰라는 스킬 사용하면 되는데 피비 보면 친절하게 알려주니까 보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특이한 점은 일반 반격이 삼 코인이라는 것. 반격이 이렇게 세게 나온 이유는 지령 표식이 새겨지지 않는 스킬이라 그런 것 같아요. 아마 언젠가 검지덱이 따로 만들어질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검계 호흡덱이나 침잠덱에 낑길 것 같아요. 일단 버이스랑 마리싱을 조합하면 호흡 침잠덱이 가능합니다. 가능은. 다음은 엘씨에이 우제트오티스 스킬 세트입니다. 원본이 탱커인 걸 반영하여 탱킹형 버프를 들고 있는 진동 침잠 인격이며 패시브로 우제트의 눈 선봉이란 전용 버프를 획득하는 것 같아요. 아마 우울 아니면 나태 공명으로 패시브가 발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제트의 눈 선봉은 오티스에게 속도와 보호를 주고 오티스를 공격하는 대상의 코인이 앞면에 뜰 확률이 반토막 난다는 새로운 효과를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우제트오티스의 모든 공격 스킬들은 우제트 오티스에게 도발치를 부여하며 우제트의 눈 선봉에 따라 위력이 강화된다고 하고요. 일, 이 스킬로 합을 이기거나 우제트의 눈을 얻은 채로 공격 적중 시 세우트의 균열이라는 특수 침잠도 부여한다고 합니다. 나태와 우울 스킬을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는 효과라고 해요. 터지면 주살처럼 추가 피해가 발동하고요. 삼 스킬은 엘씨에이 균열탄이라는 탄환 소모 스킬인데 균열탄 소모량에 따라 셰우트의 균열 부여량이 증가하고 부족하면 알아서 재장전을 하기에 중나성처럼 딱히 탄환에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삼 스킬로 패닉 변경 디버프인 푸른 모래도 부여한다고 하는데 합 패배 시 침잠 횟수가 늘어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진동보단 침잠에 더 친화적인 인격으로 보입니다. 사용법은 그냥 우제트의 눈 선봉을 얻기 위해 공명에 신경 쓰면 될 듯 싶습니다. 어쨌든 둘 다 생소하나 실용적인 기믹을 들고 온 것 같아요. 다음 시즌이 코앞이네요. 팔 점 오 장이 스킵된 만큼 상편이 되게 길 것 같거든요. 아무튼 최대한 수요일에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